대표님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대표님, 이번에 정부에서 공급 대책이 발표됐잖아요. 8월 4일 날.
네네.
정부에서는 계속적으로 공급을 할 것이다. 그래서 입주 물량이 부족하진 않다.
네.
그렇게 말을 하거든요. 근데 저는 또 우리 지인 사이트 보면 왜 수요와 입주에서 보면 입주 물량이 많이 없잖아요. 이렇게 부족한 걸로 나오게 되는데 정부랑 제가 데이터를 봤을 때랑 다르더라고요.
네. 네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정부 입장도 이제 이해는 되죠. 정부 입장도 이해는 되고, 근데 이제 다만 조금 차이가 정부에서 보는 주택 공급과 시장에서 필요로 하는 주택이 이제 조금 이제 다른 것 같아요. 예를 들자면, 정부 입장에서는 임대주택을 많이 지어서 시장에 공급하는 것도 뭐 공급이죠.
그렇죠.
공급인데 문제는 이제 시장에서 필요로 하는 그 수요층이 원하는 거는 이 임대주택이 아닌 거예요.
그냥 아파트.
네, 그렇죠. 아무래도 이제 면적이 좀 작고 이러다 보니까, 물론 그 주택을 필요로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네. 당연히 계시죠.
예, 그건 당연히 계시는 건데, 조금 이제 문제가 언밸런스한 이런 상황이 생기지 않나 싶고요.
그렇네요.
네, 그래서 이제 한번 보시면, 요거죠. 이제 정부에서 지난 8월 4일 날 그 서울에 주택 공급을 확대하겠다, 뭐 이렇게 하면서 수도권에 127만 가구를 공급한다, 뭐 이런 그 내용을 발표를 했어요.
그렇죠. 네.
부처 합동으로 발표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바로 또 문제가 나왔죠.
네.
우리는 잘 모르는, <laughs> 우리하고 협의된 바는 없는데, 뭐 이런, 예.
<laughs> 너만 공부한 거 아니야? 이러고 일단 저지르고 보는 거야? 이런 거예요?
네, 뭐 그런 이제 좀 이야기도 나오긴 했는데, 여기 보시면 이제 서울에 36만 4천 호를 공급을 하겠다. 뭐 그리고 이제 경기도에도 많이 공급을 한다.
네.
뭐 이런 그 내용들이 이렇게 쭉 있어요.
그렇죠.
보시면 이제 공공택지로 84만 호. 와, 이 정도면 사실은 이제 적은 숫자는 아니거든요. 숫자 자체로 봤을 때는. 그런데 이제 시장에서는 그런 문제가 있는 거예요. 이게 진짜로 이렇게 될 수 있는 거냐.
그렇죠.
예, 될 수 있는 거냐라는 부분. 그리고 이제 이게 이 중에서 임대주택이 얼마나 되느냐. 예, 그 문제들이 이제 아직 해결이 정확하게 이렇게 자료로는 세대수를 확인을 못했어요.
그렇죠.
어차피 아직 이제 지은 게 아니니까.
저는 어느 매스컴에 보니까 정부에서 이번에 주머니에 비상금까지 탈탈 털었다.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네네. 뺄 수 있는 모든 토지를 이제 다 끌어모은 거죠. 그럼 이제 사실은 여기 이제 쓰시던 분들 입장에서는 이게 웬 날벼락이냐, 뭐 이렇게 이제 되기는 할 건데, 예를 들자면 여기 보시면 이제 태릉 CC 저번에 이제 방송할 때도 이야기했던, 예, 이 골프장 과연 이제 국방부랑 잘 협의가 돼서 아파트를 지을 수 있을런지.
네, 대표님 말씀하셨죠. 네, 골프장.
LH 완전 날벼락이죠. 서울지역본부 건물 저기 이제 땅이 그렇게 뭐 크지도 않은데 <laughs> 날리게 생겼어요. 그럼 이제 저기 출근을 어떻게 해야 되나? <laughs> 뭐 이 걱정.
<laughs> 어디로 보내나요? <laughs>
여기 계시는 분들 근처에서 이제 출퇴근하시는 분들도 좀 계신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음.
서부 면허시험장 이런 거. 면허시험장 이제 옮겨가면 사람들은 면허를 어디 가서 이제 시험을 쳐야 되나?
갈 곳을 정해지지 않고 발표가 먼저 된 거죠.
그렇죠. 이제 이게 다 협의가 됐으면, 아, 얘를 빼내서 여기로 옮기고, 대체 부지도 확보를 이제 한 상태에서 가야 되는데, 이제 그런 상황이 아닌 거죠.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러다 보니까 저기 과연 이제 될 수 있을까? 뭐 이런 부분들이 이제 좀 문제가 있는 거죠.
그럼 시간이 더 걸리겠네요. 일단 얘가 갈 곳도 정해야 되고 그쪽에 땅을 또 매입을 해야 될 테고.
뭐 그렇죠. 이게 태릉 CC 같은 경우만 해도 10년 전에도 이미 한번 이야기가 나왔었거든요. 예, 뭐 여기다 이제 그 아파트를 공급을 하겠다.
아.
그리고 국방부에서 뭐 딱히 뭐 말은 없는데 이제 그러니까 언론에 노출은 안 되겠지만 좋아할 일은 아닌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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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죠.
예, 그리고 이제 상식적으로 우리 골프 치는데 뭐 아파트? 싫어.
음.
이렇게 못 해요.
아, 그것도 그렇죠.
왜냐하면 <laughs> 다들 들고 일어날 거니까 국민 여론이 이제 무서우니까 그렇게 되는데 이제 조용히 반발을 하겠죠.
<laughs> 그러네요.
그 이제 저거는 그래도 정부랑 뭐 이렇게 아무래도 군이니까 뭐 이렇게 저렇게 주고받고 하는 뭔가가 있을 수도 있고, 과천청사 일대에다가 4,000호를 공급하겠다 이랬는데 과천시 당장 이제 들고 일어났죠. 우리는 그렇게 못하겠다. 그럼 뭐 과천 입장에서는 서울시 한가운데 광화문 광장에다 니들 아파트를 지어라 이렇게 하면 서울시가 좋아하겠어요?
<laughs> 안 좋죠.
<laughs> 그건 이제 뭐 이렇게 일반인이 그냥 상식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도 좀 문제가 있구나 이렇게 생각이 드니까 그런 문제들이 있는데, 이게 이제 방금 그 요게 이제 저희가 이제 보는 서울의 이제 입주 아파트죠.
<laughs> 음. 음. 그렇죠.
그러면은 보시면 2020년까지는 입주가 괜찮아요. 근데 내년, 내후년이 문제죠.
네. 그렇죠.
2023년은 올해 이제 분양하는 것들이 더 추가가 될 거니까 네네, 조금 더 이렇게 추가가 될 수 있는데, 자, 내년, 내후년에 이제 그 필요한 아파트의 숫자가 이제 많이 줄어드는 거예요.
연말에 들어올 수 있겠네요. 음. 네.
그러니까 시장에서 이제 판단할 때는 우리 이 숫자는 이미 분양을 했거나, 예, 지어지고 있는 것들이 대부분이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지어지고 있는 것들인데 이제 갑자기 아파트를 짓기 시작해가지고 1년, 2년 안에 공급이 되느냐.
안 되죠.
예, 그게 좀 어렵죠. 예전 같으면 가능했어요.
아,
예전엔 한 1000세대 아파트 단지도 1년 만에 짓고 했어요.
1년 만에 지어요?
예.
어떻게 해요? 지하만 안 파면 되나?
그렇죠.
아,
그게 7, 80년대에 아파트 이렇게 지을 때 5층짜리, 4층짜리 이런 거를 짓는데 땅을 안 파잖아요.
그렇죠. 어,
지하 이 공사가 없어요. 지금은 이제 거의 대부분의 경우에 지하 주차장이 들어가기 때문에 일단 땅 한번 팠다 그러면 무조건 2년에서 2년 반이에요.
그렇죠. 음.
예.
지하 파느냐 안 파느냐 그 차이가 되게 많이 나네요.
그렇죠. 위로 올리는 것보다 이 땅 파는 게 더 어려워요. 땅 파고 뭐 이렇게 저렇게 하는 시간들이.
음, 음, 음,
그리고 이제 지반도 안정을 시켜야 되고 이렇게 하니까.
음.
근데 그건 무조건 시간이 걸리는 건데, 지금 이걸 지을 때 뭐 이렇게 옛날에 지었던 것처럼 땅 넓게 잡고, 그리고 이제 뭐 한 4층, 뭐 5층 요렇게만 짓겠다.
네, 네. 음, 안 되죠.
이거는 말이 안 되는 소리거든요.
말이 안 되죠.
아, 그러니까 저런 거는 이제 만약에 더 공급이 추가가 된다라고 해도 이제 한 100세대짜리 조그만한 것들 이제 좀 빠르게 이렇게 들어가는 그런 것들은 이제 가능할 수 있겠는데, 갑자기 이렇게 숫자가 늘어날 거냐, 그러기는 좀 어렵지 않을까.
음, 아, 네네네. 음,
그 문제가 좀 있죠. 그래서 그 향후에 이 가격을, 시장의 가격을 안정시키는 방법이 뭐 여러 가지 있어요.
음.
그 중에서 이제 가장 핵심이 뭐냐면 심리를 잡는 거예요.
걔를 어떻게 잡아요?
자, 그래서 정책이 일관성이 있고 국민들에게 이제 신뢰를 줘야 되는데, 정부가, 그렇죠.
신뢰 없잖아요. <laughs> 신뢰 있나요? 저 신뢰 없는데.
정부가 다른 어떤 정책에서는 참 신뢰를 많이 주고 있어요.
아, 네.
뭐, 예를 들어 코로나 대처 굉장히 잘했잖아요.
<laughs>
전 세계에서 가장, 예, 뭐 좋은 평가를 받고 있기도 한데, 이게 이상하게 이제 국토부에서 주택 공급하는 거에서는 뭔가 이게 신뢰를 잘 못 주고 있는 거예요.
아, 뭐, 네. 음, 음, 음,
정부가 신뢰감을 주고, 아, 우리 주택 가격을 확실하게 잡겠습니다.
음,
그리고 명확하게 이만큼의 주택을 공급을 하겠습니다. 이게 시장에서 인정을 받으면, 아, 이제 앞으로 새 아파트들이 많이 이렇게 들어오고, 그리고 내가 이제 청약을 통해서, 아니면 내가 열심히 일을 해가지고 번 소득으로 집을 살 수 있겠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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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어떤 신뢰가 있다면 지금처럼 이렇게 난리가 나지는 않겠죠. 근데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한 신뢰가 약한 거예요.
그럼 지금 앞으로 뭐 많이 뭐 3기 신도시처럼 뭐 사전 청약을 받겠다 막 이런 거 많잖아요.
네네.
그런 거는
그게 어느 정도 이제 가시화되기 시작하면 시장이 이제 좀 진정이 되겠죠.
음,
예를 들어서 유동성은 풍부한데 부동산 가격은 내년에 올해보다 더 떨어질 거야.
음,
그렇게 되면 안 들어가죠.
안 들어가겠죠. 음,
아무도 안 들어가요. 그런데 지금 유동성이 풍부하고 뭔가 이렇게 공급이나 정부의 정책이 좀 신뢰하기 어려워.
그렇죠.
그럼 내년에도 오를 것 같아.
어,
이렇게 되면 이게 많이 들어오는 거예요.
들어가겠네요.
어느 정도 이제 말이 되는 이야기를 납득을 이제 잘 할 수 있는, 예, 그럼 그런 거를 이제 해야 되겠죠.
<laughs> 말이, 아, 네. <laughs>
그러니까 그날 발표하고 그날 바로 이제 뒷말이 나오는 이런 정책을 그렇게 급하게 이렇게 해가지고는, 물론 급한 거는 알겠는데, 그래도 정부에서 하는 일이 그렇게 진행이 돼서는 좀 곤란하지 않을까.
아, 그렇죠. 음. 그 지금 이번에 정책이 발표되면서 이슈되는 게 이제 재개발 재건축에 대한 관심이 또 많아졌잖아요.
네네네.
네.
재개발 재건축을 뭐 이렇게 좀 많이 풀어줘서 공급량을 늘리겠다, 뭐 이런 이야기들이 있는데, 그것도 이제 좀 시장에서 반응이 별로 안 좋은 거예요.
음, 네. 음.
이게 현실성 있는 이야기냐. 예를 들어서 35층까지 있던 걸 50층까지 짓게 해줄게.
그렇죠. 지금 서울시랑도 또 그게 얘기가 된 게 아니잖아요.
네, 뭐 그런 걸로도 불협화음이 생기고, 서울시에서 뭐 콜을 한다고 해도 결국 결정권이 어디 있느냐면 조합원한테 있는 거예요.
조합원이 우리 50층 안 짓고 35층 지을래 이러면 끝나는 거예요, 그냥. 예.
그렇죠. <laughs>
그러면 조합원들 입장에서는 35층이 50층이 되면 어떤 점이 좋으냐?
그렇죠.
그러니까 좋아지는 게 사업성이 좋아지고 자기들 수익이 늘어나는 거면 당연히 좋은 일이죠.
그렇죠.
근데 35층짜리를 50층을 지을 수 있게 해줄게.
근데 그렇죠.
대신에 소형 임대 아파트를 더 넣겠어. 그렇게 했을 때 이거를 수용하는 조합도 있겠지만 우린 절대 그렇게 못해 라고 하는 조합도 좀 나오겠죠. 과연 지금 현재 이 시스템 하에서 그 이제 갑자기 그렇게 밀어 넣어 가지고 과연 불협화음이 나오지 않을 수 있을까?
좋은데. 나올 수 있겠죠.
같은 아파트, 이게 지금 문제가 예전에는 아파트 단지를 이렇게 쭉 지으면 그 중에 한 동, 두 동은 이제 임대 아파트로, 예, 그렇게 갔어요.
맞아요.
그렇게 가니까 어떤 문제가 생겼어요? 단절을 시켜버리는 거예요.
네.
이런 식으로 가면 요 아파트 단지에서 그걸 이제 싫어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조합에서 그거를 거절하면 뭐 그래도 강제로 해, 이렇게는 못 한다는 거예요.
그렇죠.
사유재산이니까.
사유재산이니까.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이 과연 현실성 있는 정책이냐. 물론 재개발에서는 일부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수용해서 더 이렇게 그 조합원들에게 이익이 되는 방향으로 가는 구역들도 전 분명히 있다라고 보는데, 이제 이 일부 재건축 아파트 단지에서는 그걸 수용 안 할 거다라는 거죠.
그러면 좀 사업성이 떨어지는 곳에서는 그걸 수용할 수 있겠네요.
그렇죠. 사업성이 떨어지는 곳에서는 이제 그걸 해서 오히려 이제 사업성이 좀 올라간다라고 판단이 되면 이제 하는 거고, 이거 해가지고 사업성이 오히려 나빠져.
그러니까요.
아니면 이미지가 나빠져. 이렇게 판단을 하면 이제 안 하는 거고. 그러니까 이게 무조건 이렇게 될 겁니다라고 해서 늘어나는 수치를 다 포함해가지고 이렇게 들고 오면 이제 저게 저렇게 되기 어려운데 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순간에 정책에 대한 신뢰도가 떨어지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신뢰도가 떨어진다는 군요. 오늘 대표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대표님이 마무리 한 말씀 해주시죠.
다음에 이제 뭔가 정책을 나올 때는 시장이 정말로 신뢰할 수 있는, 그리고 시장을 안정화시킬 수 있는 그런 정책을 내주셨으면, 그럼 <laughs>
대표님 희망사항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laughs> 정리해달라는데 정부에 바라는 희망사항 이런 거예요?
이게
<laughs>
그렇죠. 이 정책이 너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니까 사실은 이제 정책을 정부에서 이제 좀 잘 해주면 다른 국민들도 이제 좀 편한 부분들이 많이 있으니까 아무래도 좀 잘해주셨으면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그렇죠.
<laughs> 네.
<laughs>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